한국거래소가 22일 국내 새 표준금리인 한국무위험 지표금리를 기반으로 한 장외 파생상품 중앙청산을 오는 27일부터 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KOFR은 과거 표준금리 역할을 했던 양도성 예금 증서 CD금리를 대체하는 지표로 올해 하반기부터 금융당국 지침에 따라 본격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이 산출 공시합니다. 이번 청산 제도는 기존 CD IRS 청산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되 OIS 거래 특수성을 반영해 청산 결제 리스크 관리 방안이 적용됩니다. OIS는 IRS와 마찬가지로 고정금리와 변동금리를 교환하는 구조이지만 변동금리를 KOFR를 1단위 복리 방식으로 계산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참가 자격은 기존 청산 회원인 증권사 23곳과 은행 31곳에 부여됩니다. 신규 거래뿐만 아니라 과거 체결된 거래에 대해서도 청산 신청이 가능합니다. 금융기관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청산 수수료는 1년간 면제됩니다. 거래소는 이번 KOFR OIS 청산 개시로 OIS 시장이 활성화되고 KOFR 기반 현 선물 시장 확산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특히 중앙청산소 신용 보강을 통해서 일대일 신용 관계를 의존하지 않고 거래할 수 있어 담보 비용 절감과 자본 효율성 제고 효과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금융시장의 기준금리가 CD에서 KOFR로 전환한 만큼 이번 제도 시행은 기준금리 관련해서 국내 금리 지표 체계 개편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전망입니다.